와, 미쳤다. 이건 무조건 top 가야 된다. top 루시안인데? 루시안 아이디가 일단 심상치 않죠? 여기서 <laughs> 일단 루시안 픽하는 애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정글이랑 싸우는 걸 좋아해. 그 상대팀 정글보다 우리 팀 정글이 안 온다? 자기가 압박하고 있는데? 그럼 거기서부터 살짝 멘탈 금 가는데? 상대 정글은 계속 빠져서 계속 죽어. 근데 닉네임이 이런 거다. 그럼 100%야 그냥.
모두들 희생은 치러야지.
이제 템 다 파는 거지. 그리고 릴리아가 닉네임이 바이게의 미친놈. 무조건 바이게 먹고 시작하고. 야, 이거 마나 많이 터졌는데. 아, 에반데?
퍼스트 블러드.
아니, 야, 쟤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이거 내가 먹어도 되나 모르겠네.
그러니 내가 잘 알아.
안되겠다, 안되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하지 말지.
저쪽은 누가 좀 끌어가야겠네.
야, 근데 난 백핑 찍었어. 하지 말자니까. 이거 했으면 안 되는 거였는데, 그냥.
놈들을 저 세상으로 보내주지.
여기 와드 안 됐거든? 이걸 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됐. 여기 와드한 거 안 보였을 텐데. 한 번 더 하자고? 오케이. 아, 야, 근데 나 이거 너무 영혼을 너무 갈아넣는데, 여기 top에다가?
450.
적을 처치.
테스! 테스, 테스. 테스, 테스. 이렇게 해야 돼, 원래. 살짝 더럽게. 마신부터 신을까, 그냥? 아, 잠깐, 왜 집 안 가졌어, 이거? 아, 이게 정화가 있네? 제발 미드 사라져. 아, 벌써 6레벨이야? 쟤는? 에? 살았다고?
내 진짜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좋았다, 진짜 토르야. 어, 잘한다.
무서워할 거 없어.
제발. 아, 까비. 까비.
썰 중입니다.
나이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길은 내가 잘.
별 맛이 없네? 봐봐, 내가 말했잖아. 루시안의 닉네임 저런 거다?
넌 저 세상을 보지.
이제 100%야, 그냥. 이게 진짜 원딜 루시안 아니고 미드나 top인데 루시안 하면서 저렇게 하지? 그냥 다 뭐 닉네임 적으면 진짜 답 없어 그냥. 아, 야, 이게 수면이 걸려? 에반데?
적을 처치.
나이스. 야, 좋았다. 아! 야, 이걸 뺏겨? 했는데. 아, 너무 아쉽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top이 끝나서 이건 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거, 이거, 이거. 멘탈 정신 났다. 아, 야, 이거 와줘, 와줘.
전장의
나이스. 나이스. 속박 지렸고, 그냥. 좋아.
그 없어.
잘 키웠구만. 잘 키웠어. 아들 같아, 아주 그냥.
학살 중입니다.
와, 근데 루시안은 진짜네. 아, 근데 이거 진짜 솔직히 숨은 에이스는 미드다. 미드가 진짜 너무 잘 흘려주고 너무 잘해주는데? 빅토르 저렇게 하면 진짜 무섭지. 야, 토리야, 넌 블루 먹어야 돼. 넌 진짜 먹어줘, 제발. 아, 잠깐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야, 잠깐만. 아, 토리야, 난 줄라 그랬다. 서운해하면 안 돼. 최대 사거리?
놈들을 저 세상으로 보내. 정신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상한데? 아, 이거 내가 먹어도 되나요? 잘 먹겠습니다. 아, 이거 기다리면 온다. 100% 온다. 안 올 수가 없지. 바이게가 있는데? 이걸 안 와?
자,
에잇?
네 목숨이다.
잠깐만. 아! 제발. 야, 이게 이렇게밖에 안 돼? 이건 살짝 아쉬운데?
거든.
전령 한번 싹 풀어주면 될 것 같은데? 전령 한 마리 싹 풀어주고.
저쪽은 누가 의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빅토르 줘야 돼 진짜로. 야! 아니 숟가락이 그냥 밥이나 떠먹으면 되지 뭐 블루까지 먹으려 그래. 이거 진 혼자 있는 진 노리는 거 아니죠? 야! 그걸 왜 갔어? 역시 초시계 이거지. 어쩐지 존냐가 가고 싶더라니 갑자기. 속박 정확하고 기가 막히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태규 멘트 좋고. 아니 야, 근데 이거는 뭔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야. 아, 쟤네 포기를 안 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지. 잠깐만요. 그렇지.
승리.
절대 안 지지. 아, 초반에 너무 잘해. 초반에 루시안에 그냥 개 박살내놨다 너무. 아, 이거는 솔직히 빅토르 주고 싶긴 한데 안 주면은 태규 삐질 것 같으니까 top 줘야겠다. 아, 에반데? 그러니까 mid나 top 루시안 하는 애들은 진짜 사실 정상이 아니야. 그냥 말이 안 돼. 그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뭔가 있어. 그냥 다 제정신이 아니야. 자기 죽으면 정글 위치부터 찾는다니까. 이게 말이 되냐고 게임이. mid 루시안, top 루시안. 아, 근데 좀 미드는 살짝 덜해. 미드는 좀 덜한데 top 루시안인데 딱 그 뭐 좀 안 봐주잖아? 그럼 바로 우리 팀 정글부터 찾는다니까. 상대 정글 와서 죽으면은 이게 말이 안 돼. 상대 정글 위치를 찾아야 되는데 우리 팀 정글 위치를 찾고 있으니까 그게 게임이 이겨지냐고. 아니 근데 솔직히 top 칼리스타나 루시안 이런 거 나오면은, 아니 근데 솔직히 조합에 따라서 우리 팀 top 칼리스타나 루시안이 잘 커도 좀 역전 당할 때가 많긴 한데 진짜 잘하는 거 아니면. 근데 그걸 알고도 top에다 투자를 해야 돼. 안 그러면은 이게 말도 안 되기 때문에.
얘들 멘탈이 진짜 말도 안 돼. 그냥 아예 top 가야 돼. 진짜 top이 제일 위험한 라인이야. 거기에 모든 인성 쓰레기라기보다는 살짝 그 병에 걸린 사람, 근데 top에 특히 모여있어. 그 병 걸린 사람들이. 이게 이상해져. 그 협곡에 들어가면 이상해져, 사람들이 좀. 여기서 채팅창에서도 여기서 저 혹시 원딜 양보 가능한가요? 네, 상규가 시크하게 어라고 대답하지만 여기서 바로 사랑해란 말이 나와버리죠. 라인 양보해주니까. 근데 협곡에 들어가서 만약에 이 카이사가 못해버린다? 그럼 여기 상규가 이게 어가 아니라 다른 걸로 바뀌겠지. 잠깐만, 징크스? 노틸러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그부 너무 무서운데? 그부 잘하면 진짜. 호! 피오라 닉네임 보소? 날 더 죽여? 그래. 네가 한번 어디까지 죽나 보자. 어, 얘 들어온 거 아니야 이거? 보였는데? 아, 세나서포 쉽지 않은데. 노틸러스. 우리 징크스 크면 진짜 큰일 난다 이거. 아, 이거 top은 가면 안 되겠다. top은 가지 말고. 아니, 야, 아니 그부를, 어? 나이스. 아니, 야, 그부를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그림자 속에 누가 숨어있다.
아, 그부를 보지. 아니, 이거 아트록스가 생각보다 잘 버텼는데? 아, 야, 잠깐, 그부 6레벨인데? 야, 이거 큰일났다. 어떡하냐 나 이거. 지금부터 싸워. 응, 안 쓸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속박 절대 안 쓸 거야. 조심해야 돼. 그부, 그부. 네, 미안하다. 아이고.
난 취향이 좀 고급이다.
내가 미안해. 아트야, 내가 미안해. 내가 저 전령을 까고 top으로 달려줬어야 되는데. 일단 사과 한번 해줘야 돼. 이거는 아니, 아트록스를 피오라를 이기고 있는데 정글 내가 못해서 저건 더 못 굴리는 거야. 너무 미안하다. 이건 top 한번 가야 된다. 이거 bottom이 사려줄 수가 있나? 이거 100% 그브 bottom 동선 짤 것 같은데. 나이스.
저쪽은 누가 이렇게
못 사냐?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안하다 아트야. 근데 너무 맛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너에게 닿기를. 아, 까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이거 오히려 피오라가 top을 먼저 깨버렸네. 아, 까비. 오?
누가 숨어있고
제발 아트야, 제발. 살았어? 어, 이거 역관광도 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아니 오늘 팀은 미쳤는데 그냥?
무서워할 거 없어. 더블 킬.
에? 어, 잘해. 어우, 섹시한 거 봐. 오, 어우, 걸음걸이 섹시한 거 봐. 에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잇. 와, 진짜 이건 2인분이었다, 2인분. 아, 잘해, 창식이 너 적당히 잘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늘 팀운도 좋고 오늘 느낌 좋아.
놈들이
오케이, 좀 있으면 정글 플래시 돌고. 아니, 우리 팀 서포터를 또 안 하는 거를 이걸 채팅창으로 해주고 있네.
이런 내가 잘
오케이, GG.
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아, 오늘 레전드다. 진짜 오늘 팀운도 너무 좋고 오늘 내 플레이 자체에 살짝 만족스러워.
소환사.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한데 그 부분은 내가 플래티넘이라 어쩔 수 없는 거고. 아, 요건 누굴 줘야 되나. 근데 이거는 솔직히 top 줘야 된다. 미안해서 top 줘야 돼. 이건 아트록스로 그냥 피오라를 이겨준 게 말이 안 돼. 어우. 그러니까 어떻게 근데 피오라로 아트록스한테 나 뭐야, 개버스 받았네. 그냥 이번 판 아무것도 안 했네. 이번 판은 솔직히 근데 top mid가 잘했어. 이거 top mid가 너무 잘했고, 아, 그냥 솔직히 top mid가 잘했다. 그냥 솔직히 정글 바뀌었어도 이겼고 내가 아무것도 안 했어도 이기는 판이라서 뭐라 할 말이 없네 이거는. 아니, 오늘 팀운이 진짜 좋다. 이런 날에 쭉쭉 올라가긴 해야 되는데, 아, 플레이 9점? 아니야, 아니야. 여기서 딱 그 느낌 좋을 때 멈춰야 돼. 이래야 꿀잠 자기 때문에.